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매물번호 393116. 경남 김해시 부곡동 IC가 매우 가까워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부산 신항이 가까워 수출하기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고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밀집되어 있는 장유신도시가 인근에 있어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편리하고 인력을 확보하기 좋은 입지 좋은 공장을 매매하고 원하시면 임대도 가능합니다. 공장이 있는 토지는 공장용지 5251제곱미터 1588.4평으로 도시지역 일반공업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마당이 넓어서 주차하기 편리하고 동시에 10대까지 주차 가능하고 25톤 트럭 세대 정도까지 동시에 작업이 가능하며 수출용 컨테이너 작업이 가능합니다. 공장 건물은 공장 창고 밀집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2006년 6월에 준공되었고 가동, 나동, 다동, 총 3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건축 면적은 3207.8제곱미터 970.35평이고 연면적은 6201.84제곱미터 1876평이고 화물용 리프트 2톤짜리 1대, 1톤짜리 2대가 있고 자동문 3개와 CCTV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는 650kW까지 사용 가능하고 전자제품 조립, 제조업, 화학제조업, 물류창고, 쇼핑몰 등 다양한 업종이 가능하며 공장 등록증이 나오는 건물이고 일반적으로 공장에서 화학 관련 업종 허가를 받기 어려운데 이 공장은 화학 관련 업종까지 입주 가능한 아주 귀한 물건입니다. 가동은 일반 철골조, 준 불연 판넬 지붕 2층 공장 건물로 공장 및 창고로 사용 가능하고 1층은 2062제곱미터 623.8평, 2층은 2070.1제곱미터 626.2평으로 총 4132제곱미터 1250평입니다. 나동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및 경량 철골조, 준불연 판넬 및 슬래브 지붕 3층 건물로 기숙사, 식당, 경비실로 사용하고 있고 1층은 236.55제곱미터 71.5평, 2층 228.42제곱미터 69.1평, 3층 105제곱미터 31.7평으로 총 569.97제곱미터 172.4평입니다. 다동은 일반 철골조, 준 불연 판넬 지붕 2층 공장 건물로 현재 물류창고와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고 1층은 746.33제곱미터 225.7평, 2층은 753.24제곱미터 227.8평으로 총 1499.57제곱미터 453.6평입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남진례 IC가 차로 2분에서 3분 거리, 장유 IC가 차로 5분 거리로 매우 가깝고 진례 IC와 서김해 IC가 차로 12분에서 13분 거리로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매우 편리한 교통 요충지에 있고 진례 창원 간 비음산 터널 공사가 완공되면 교통이 더욱 편리해져 창원, 진례와도 접근성이 더욱 좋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2021년 준공 예정인 마산 장유 부전 간 부산 신항선 장유역이 차로 9분 거리에 있고 공사가 완공되면 부산까지 8분 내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교통입지가 더욱더 좋아지는 호재가 있고 KTX 진영역이 차로 18분 거리, KTX 창원역이 차로 30분 거리에 있고 장유시외 버스 정류소가 차로 7분 거리, 진영시외 버스터미널과 김해 여객터미널이 차로 20분 거리에 있고 부산 신항이 차로 20분 거리로 가까워서 수출 물류를 보내기에도 적합하고 지리적으로 부산, 창원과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이러한 교통의 요충지에 있는 지리적 입지 때문에 인근의 산업단지들이 밀집되어 있고 김해 골든루트 일반 산업단지가 차로 5분 거리, 서김해 일반 산업단지가 차로 10분 거리, 이지 일반 산업단지가 차로 12분 거리, 김해 테크노밸리 일반 산업단지가 차로 14분 거리로 주변의 산업단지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김해시청 장유출장소가 도보 19분 거리, 김해시청이 차로 20분 거리로 관공서를 이용하기 편리하고 편의점이 도보 2분 거리에 있어 편리하고 도보 10분 내외에 20만 명 이상의 인구가 살고 있는 장유신도시 대규모 아파트 주거지역이 있어 인력을 확보하기 용이하고 종합병원인 갑을 장유병원이 차로 3분 이내, 코아상가로 불리우는 중심상가가 차로 3분 내외에 있고 롯데아울렛, 건설 예정인 롯데호텔, 김해 롯데워터파크가 차로 14분 거리로 주변 상권이 좋고 병원, 마트, 은행 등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매우 좋습니다. 또 롯데스카이힐 김해 골프장, 매봉산, 용지봉, 대암산 등이 인근에 있어 골프치기 좋고 등산과 운동하기도 좋습니다. 이 매물은 교통의 요충지에 있어 교통이 매우 편리하고 장유신도시 인근에 있어 각종 관공서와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매우 좋고 공장 창고 밀집지역 안에 있고 주변에 대규모 산업단지들이 밀집되어 있어 입지가 매우 좋은 공장 및 물류창고입니다. 토지면적 5251제곱미터 1588.4평, 건축면적 3207.8제곱미터 970.35평, 연면적 6201.84제곱미터 1876평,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